세계대전 당시에 끝까지 살아남은 사람들, 근데 어떻게 살아남은 건가요?
그러니까 이게 뭐 이를 악물고 살아남은 것 같진 않죠. 왜냐면 이를 악물어 보면 더 너 나와 이랬을 테니까. 나중에 보니까 의외로 고연령대가 많았더라는 거예요. 이 지옥에서 2년, 3년 이상 버텨낸 사람들이 네, 꽤 있었더라는 거죠.
나이가 많은 분들이요?
그러니까 더 젊고 더 건강한 사람들 위주로만 살아남은 게 아니라는 사실에 도대체 뭐지? 라고 했던 게 바로 뭐냐? 1차적으로 밝혀진 사실은 오로지 죽지 않으려고 했던 사람들은 대부분 빨리 죽었고, 살아야 될 이유가 있는 사람들은 상당히 잘 버텼는데, 살아야 될 이유가 바로 어디서 만들어지는가를 봤더니 그 전의 삶, 아우슈비츠에 끌려 들어오기 전에, 나치가 박해를 시작하기 전의 삶들이 행복이 있었다는 거죠. 행복한 사람들. 근데 그 행복의 크기보다 빈도가 높았던 사람들. 조금씩 자주 행복했던 사람들. 이 사람들이 결국은 힘들 때마다 버텨내더라는 거죠. 그 연세대학교 심리학과의 서은국 교수님이 행복의 기원이라는 책에서 거기에 보면 행복은 목표가 아니라 도구다.
행복의 기원.
행복은 크기보다 빈도가 중요하다. 이런 얘기들 나오죠.